버스를 탔어요. 동물버스를 타고 사파리 구경을 할 거예요. 버스 간다. 버스 간다. 편은 사파리가 될 것 같군요.
나무 타기와 수영을 아주 잘합니다.
듬직하게 걸어가는 고양이 마을로
연어. 영역을 중요시해요. 5살. 그것은 다 수컷들인데 우리는 귀, 귀때기죠. 귀때기. 그리고는 웃는 얼굴이죠. 미소지. 자, 초원의 신사.
전에 이어서 갈 수도 있어요.
이제 사람 아기. 이제 그 아래로는 단봉낙타인데 원래는 단봉낙타가 저기 얼룩말 보이죠?
얼룩말과
먹는 계란이 탐험대장 장진문이었습니다.
2편을 소개할게요.
네. 네.